루비들 Happy New Year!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드디어 2022년 임인년 또 호랑이띠의 해가 시작이 됐습니다. 아유, 여러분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았으면 좋겠네요. 이제 예비 중학교 1학년 올라오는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예비 중2, 예비 중3 친구들까지도 있을 텐데, 다들 이제 예비라고 하는 이 마음이 굉장히 좀 뭔가 멜랑콜리한 <laughs> 그런 느낌이 드시죠? 나 이제 중학생인데 잘할 수 있을까? 나 이제 정말 시험이 있는 중학교 2학년인데 잘할 수 있을까? 아, 나 이제 고등학교가 1년밖에 안 남은 중3인데 잘할 수 있을까? 그런 마음들이 많이 드실 것 같은데요. 여러분, 그래도 2022년 여러분이 목표한 바들 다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도 좀 없어지고요. <laughs> 여러분, 근데 새해 계획을 다 세우셨나요? 선생님, 저는 항상 새해 계획을 안 지키는 버릇이 있어서 그냥 새해 계획을 안 하려고 합니다. 안 하면 편하잖아요. 뭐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 절대 안 됩니다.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 계획을 하는 것 자체가 나한테 도전을 주는 motivation, 동기부여이기 때문에 내가 올 한 해 때 이루고 싶은 목표들 꼭 계획을 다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계획이 작심삼일로 끝나는 친구들도 있겠지만요. 그 작심삼일을 3일마다 계속 작심을 다시 하시면 꾸준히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올해에는 내가 뭐 등수를 어느 정도 뭐 조금 향상을 할 것인지 상승을 시킬 것인지, 그리고 내가 영어면 영어, 뭐 수학이면 수학, 과학이면 과학, 국어면 국어, 사회면 사회, 내가 취약한 부분이 분명히 있잖아요. 이것들을 이번 겨울방학 동안 그리고 이번 1년 동안 얼마나 내가 상승을 시킬 수 있을지, 그리고 그걸 위해서는 내가 어떤 공부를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구체적으로 여러분 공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구체적인 계획을 짜야 공부를 하겠죠. 그래서 여러분 새해 계획 아직도 안 짠 친구들 있다면요, 얼른 여러분 새해 계획 짜시길 바라고요. 여러분 우리 새해 첫 번째 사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것도 우리 조금 옛날에 받은 <laughs> 사연인데 아유, 사연이 적체돼서 이제 얘기하네요. 한번 사연 읽어볼게요. 선생님, 제가 공부를 할 때 자세가 자꾸 흐트러지고 의자에 다리를 올려서 신사임당 자세를 만들고, 신사임당 자세 뭐 어떤 건지 느낌 오시죠? 그리고 아빠 다리를 만들고, 양반다리 아시죠? 목을 이상하게 꺾어서 공부하고, 그 이 말인즉슨 아빠 다리를 만들고 목을 이상하게 꺾어서 공부하는 거 뭐 이런 느낌일까? 한번 잘 모르겠네요. <laughs> 어쨌든 그래가지고 커블 체어를 사서 공부를 해봤는데 PPL 아닙니다. <laughs> 커블 체어는 너무너무 좋지만 제 자신이 그것을 불편하다고 느끼니까 자꾸만 사용을 안 하게 됩니다. 어떻게 하면 자세를 좀 바르게 해서 공부할 수 있고, 또 목도 지금 너무 아픈 상태라 2단 독서대를 사려고 하는데 강추인지 비추인지 알려주세요. 라고 하는 사연이었습니다.
여러분, 공부를 조금 하는 친구들은 잘 모르겠지만요. 이제 순공 시간이 적어도 4시간 이상 넘어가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요. 목이든 어깨든 허리든 굉장히 여기저기 통증을 호소하는 친구들 굉장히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죠, 여러분? 근데 선생님도 사실 그래요. 선생님도 학창시절 같은 경우는 솔직히 파스를 달고 살았던 것 같아. 그러니까 항상 공부를 하다 보면 우리가 이렇게 딱 정자세로 공부를 계속 이렇게 <laughs> 드라마 같이 할 수 있으면 좋지만 사실 여러분 계속 공부하다 보면 그렇지가 않잖아요. 막 나중에 너무 막 공부가 힘들잖아. 공부가 힘드니까 이제 똑바른 정자세로 공부하기보다는 뭐 이렇게 한쪽을 이렇게 막 책상에서 올리고 이렇게 하면서 또 이렇게 하게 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점점 막 이렇게 아메바 같은 <laughs> 그런 이제 자세가 점점 되는데요, 여러분. 근데 계속 그렇게 공부하다 보면 허리에 분명히 무리가 오고 그리고 목에도 어깨에도 정말 무리가 크게 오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지금은 이제 아직 어리잖아. 아직까지는 공부의 그런 이제 순수 공부량이 적체된 게 많지 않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괜찮을 수도 있어도 결국 이제 고등학교 때쯤 되면 벌써 안 좋은 자세로 2년, 3년씩 공부했던 것들이 누적이 되기 때문에 그때 통증의 발현이 나타날 수가 있거든. 근데 여러분 이제 고등학교 때 막 여기저기 아프면 진짜 고생 많이 해요. 왜냐면 이제 그때는 진짜 본선이기 때문에 정말 공부 열심히 해야 될 때인데. 그래서 이 공부 자세에 대해서 조금 여러분이 진지하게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공부를 할 때 다 좋은데 일단 첫 번째로 다리는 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여러분 다리 꼬는 게 편하다는 거는 아는데 선생님도 뭐 이렇게 뭐 대화할 때나 이럴 때 다리 많이 꼬기는 하지만요. 공부할 때 장시간 작업할 때는 선생님 다리 꼬지 않거든. 그러니까 선생님도 학창시절에 막 파스를 달고 살 만큼 너무 막 이 근육이 뭉쳐서 고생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선생님 나름대로 공부를 좀 장시간 해도 또 지금 또 장시간 또 선생님은 지금 이제 전자칠판 작업 같은 거를 해도 어떻게 하면은 좀 통증이 덜 수 있을까를 고민을 많이 해봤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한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인데 장시간 우리가 의자에 앉아서 하는 공부 같은 경우는 절대로 다리를 꼬지 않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다리를 꼬면 어떤 일이 뭐 발생하냐면 미관상으로는 짝다리가 된다 뭐 이런 정도가 <laughs> 있는데 그럼 미관상의 얘기를 하고 싶은 거는 아니고요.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게 다리가 이렇게 꼬이잖아. 뭐 다리 이렇게 꼬거나 뭐 이렇게 꼬거나 <laughs> 둘 중에 하나겠죠. 왔다 갔다 하거나. 근데 이렇게 하면서 다리만 꼬아지는 것이 아니라 이 척추, 허리 자체도 같이 뒤틀려 버립니다. 이건 여러분이 느끼실지 안 느끼실지 모르겠지만요. 다리가 꼬면요. 미세하게 척추도 같이 측만이 돼요. 같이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허리에 훨씬 더 무리가 많이 가는 자세가 바로 다리 꼬는 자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다리 꼬는 거는 좀 지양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다리 꼬는 게 왜 편하냐면 사실 발이 바닥에 닿지 않기 때문에 내가 자꾸 다리를 꼰다든지 아니면 양반다리나 신사임당 자세를 하게 되는 것이거든. 그러니까 여러분 책상 의자에 앉았을 때 우리가 뭐 학교 같은 경우는 책상 의자가 워낙 낮으니까 발이 바로 닿지만은 우리가 이제 뭐 독서실에서 공부를 하든 여러분 책상에서 공부를 하든 아니면 뭐 집에 식탁에서 공부를 하든 간에 보통 의자가 좀 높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 발이 보통은 바닥에 안 닿는 친구들이 많이 있단 말이야. 뭐 키가 큰 남자친구들은 잘 닿을 수 있지만 보통 여자친구들이나 아니면 아직 키가 충분히 자라지 않은 남자친구들 같은 경우는요, 발이 안 닿는 경우 굉장히 많죠. 근데 그게 이제 불편하니까 자꾸 다리를 꼬게 되거나 앞바닥에 신사임당 다리, 양반다리를 하게 되는 것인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여러분, 선생님이 오늘 아이템을 좀 준비를 했어요. 몇 가지 좀 보여드리려고. 여러분 발받침대를 하나 꼭 구매를 하셔서 받침대를 놓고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선생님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공부 장시간 열심히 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 발받침대를 다 사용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뿐만이 아니라 뭐 공무원 시험을 준비를 한다든지 고시 공부를 한다든지 하는 성인들도 발받침대를 다 사놓고서 공부를 하거든. 발받침대가 어떤 거냐면 선생님 오늘 가져왔거든. 너희들 보여주려고. 잠깐만요. 마이크 뺄게요. 아이고, 여러분 보여요? <laughs> 보여요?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거든요. 선생님 발받침대가. 이거 지금 선생님이 쓰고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밑에다가 이 발받침대를 두고 그리고 이제 딱 작업을 하니까 선생님이 아예 이 자세가 뒤틀리지가 않더라고. 그래서 하나도까지는 좀 이제 거짓말이긴 하지만 그래도 훨씬 다리에 안정감이 딱 생기니까 다리를 꼬게 된다든지 앞바다리를 한다든지 그런 빈도가 확실히 줄더라고. 그래서 선생님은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갑자기 마이크가 떨어져서 여러분 잘 말 들었는지 모르겠네. 어제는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여러분 이제 독서대를 이제 사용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이 독서대 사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하는데, 독서대 사용 선생님은 추천합니다. 그런데 독서대도 1단 말고 지금 이 친구들 사실 2단 독서대를 사려고 한다고 하는데 정확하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2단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조금 높이가 있는 것 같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요것도 선생님이 하나 보여줄게. <laughs> 선생님 오늘 정말 무슨 선생님 무슨 홈쇼핑하는 사람도 아닌데 그냥 선생님이 쓰고 있는 그냥 아이템을 보여줄게요.
여러분, 선생님은 요런 이 받침대를 사용을 합니다. 이거는 이제 선생님이 뭐 하는 용이냐면은 뭐 이런 아이패드 같은 것들 있잖아요. 이런 아이패드 요런 것들 이제 딱 두고서 그 다음에 이제 선생님은 이거 보면서 작업을 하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또는 뭐 노트북 같은 것들도 마찬가지로 노트북 작업을 할 때도 뭐 이런 식으로 이게 지금 높이 조절을 선생님 따로 해놓은 거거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뭐 공부를 하고 뭐 선생님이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뭐 이걸 사라 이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는 조금 높이가 있는 그러한 독서대를 사용을 하시는 게 여러분의 허리가 굽지 않도록. 그러니까 선생님 같은 경우도 정말 장시간 공부하고 장시간 막 이렇게 일을 하고 이렇게 할 때 그냥 뭐 내가 장시간 하니까 허리가 아프고 뭐 목이 아프고 어깨가 아프고 이런 것들을 그냥 어쩔 수 없는 거지 뭐 내가 받아들여야 되는 숙명이지 그냥 이렇게 생각했거든. <laughs> 근데 내가 이제 허리를 너무 굽히고 있으니까 여기 너무 아프고 어깨 축지가 아프니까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 라고 생각을 하다가 이제 발견한 것들이 이런 독서대고요. 이렇게 높이 조절이 좀 가능한 독서대가 있으면 이 독서대에서 책을 딱 올려놓고서 그 다음에 내가 딱 이렇게 핀 상태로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게 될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그러면요, 훨씬 더 허리에 이 부담이 줄거든요. 이런 것들이 없이 공부를 하게 되면요, 척추 측만이 올 확률이 되게 커요. 그러니까 한두 시간 <laughs> 공부하는 걸로는 안 와. 근데 5년, 6년씩 계속 안 좋은 자세로 공부를 하게 되면 그럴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은 이제 발받침대라든지 독서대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추천을 하는 편입니다. 뭐 커블 체어 그거는 선생님이 거기 안 앉아봐서 모르겠어. 커블 체어를 보기는 봤는데 그거에 딱 맞춰서 공부를 하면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거기에 딱 맞춰서 공부를 하는데 그게 집중이 될런지 그게 굉장히 불편할 텐데, 그래서 그거는 뭐 선생님이 사용을 해본 적이 없어서 뭐 그거에 대해서는 선생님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릴 것 같고요. 대신 선생님 같은 경우는 보통 쿠션 같은 거 뒤에다가 딱 껴놓고서 딱 2단 독서대 하고 그 다음에 발받침대 하고 그런 식으로 이제 공부하고 또 작업하고 하면요, 훨씬 더 장시간 공부를 해도 괜찮더라고. 그래서 선생님은 이 두 가지를 좀 추천을 해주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그냥 가지고 있는, 그리고 선생님이 이제 지금까지 공부해 오면서 또 작업해 오면서 선생님의 이런 고충 같은 것들을 해결해 줬었던 아이템들을 조금 소개를 해 봤는데요. 이것들은 뭐 그대로 뭐 따라 사지 않아도 <laughs> 당연히 괜찮습니다. 뭐 이런 거 굉장히 브랜드 많으니까 여러분 원하는 거 사시면 되겠고요. 좀 이런 식으로 내가 굉장히 지금 허리가 아프고 어깨가 아프고 뭐 지금 골반이 아프고, 나중에 여러분 어떻게까지 되냐면요, 선생님 어땠냐면은 학창시절에 너무 이제 이게 심하니까 바닥에 앉아 있으면은 그 다음에 이제 일어나려고 하면은 갑자기 막 끊어지는, 허리가 끊어지는 그런 고통이 와가지고 못 일어나겠더라고. 누가 나를 일으켜줘야 되고 막 이 정도였었거든. 그러니까 그만큼 진짜 장기간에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하기에는 굉장히 힘든 점들이 많으니까요. 지금부터 이제 우리가 거의 공부에 대한 그런 자세나 습관 같은 거를 이제 고쳐나가는 시행착오의 그런 기간들이 중학교 때인 거잖아. 그때 좀 여러분한테 최적의 그런 공부 자세라든지 그런 것들 좀 생각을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진짜 장기간 레이스에 득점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 <laughs> 손에 여기 뼈속이 났어. <laughs> 어쨌든 여기까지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좀 몇 가지 사용하는 것들을 보여드렸는데요. 비슷한 것들 여러분 구비하셔서 발받침대든 독서대든 좀 활용하시면서 똑똑하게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아니더라도 진짜 다리는 꼬지 마시고요. 그게 정말 이제 허리에 많이 나쁘거든. <laughs> 오늘 여기까지 얘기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새해 첫 영상이었습니다. 우리 새해 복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우리는 또 다음 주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그때까지 안녕!